안녕하세요. 대박상의 상 우상수입니다. 소개해드릴 물건은 빌리어네어 보이즈 클럽 백만장자 소년들의 모임 마스크인데요. 빌리어네어 보이즈 클럽. 이 퍼렐 윌리엄스가 만든 브랜드죠. 이번에 두 번에 걸쳐 마스크를 이렇게 판매했는데 $20, 이거 하나 $20예요. 꺼내볼게요. 일단 크기는 이렇고요. 제 손이 좀 큰데 한 21cm 정도 되거든요. 가로가 한 20cm 정도, 19cm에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테이프를 너무 작게 나와서 제가 얼굴이 되게 큰데 작게 나와서 안 썼는데 이건 되게 크네요. 손바닥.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조절 가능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크니까, 머리가 크니까 좀 늘릴게요. 기존에 판매하는 마스크, 일회용 마스크랑 비교하면 좀 크죠? 이렇게 한번 써보면 머리가 커서 여기가 좀 이렇게 남는데, 오, 여기가 완전 가렸네. 커서 마음에 듭니다.